안녕하세요. 생존 전문가 기종그릴스입니다. 수련회를 가고 싶은데 시험과 유혹이 너무나 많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야생보다 더 치열한 일상에서 동계 수련회 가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가진 그리스창 신앙 기술을 총동원해서 말이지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따뜻한 이불 속입니다. 일상에 지친 육체를 회복하기엔 더할 나위 없는 장소지요. 아르바이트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아직은 좀 여유가 있지만 오늘은 부지런했던 생각입니다. 업장에 일찍 나가는 것은 분명 플러스 요인이 될 것이니까요. 그럼 오 분만 더 있다 나가겠습니다. 아, 어, 제발 오 분만. 아, 오 분만. 아, 하지 마. 오 분. 어, 어, 수그려요. 하마터면 들킬 뻔했어요. 손님이 없어서 누구 하나 걸리면 큰일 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어쩌면 일찍 온 보람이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만큼은 트집을 잡혀서는 안 됩니다. 평소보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점수를 따야지. 포식자가 포만감을 느끼고 조금 늘어져 있는 틈을 타서 미끼를 던져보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위험한 행동이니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하십시오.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교회 수련회가 있어서.
야, 네가 사회를 아직 몰라서 그러나 본데 남의 생계장에 와서 그러는 거 아니야. 가뜩이나 사람이 없어서 그러는데, 어? 네가 나 같으면 기분이 좋겠냐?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 죽겠는데.
역시 상위 포식자의 매서운 눈을 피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도 일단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아, 아.
야, 우리 서른 살 다 돼가 이제.
이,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는 팔, 이, 오, 십, 이, 육,
이곳은 학원이라는 초원입니다. 무리들이 어미가 따주는 열매를 받아먹으며 필요한 영양분을 쌓고 있는 평화롭고 조용한 곳이지요. 약육강식의 세, 세대에 도태되지 않으려면 이곳에서 필요한 영양분을 충분히 받아먹어야 합니다.
이십일 토요일엔 특별 보충 수업이 있습니다. 이날은 특별히 제가 가진 엑기스를 모두 전수해 드릴 거예요.
아, 아니, 저 중요한 순간이 수련회 날짜와 겹치다니 이거 큰일이네요. 보충을 놓쳤다가는 발육이 더뎌져 까딱 무리들로부터 뒤처질 수 있습니다. 문득 저는 수련회가 과연 이렇게 큰 희생을 치러서까지 가야 할 만한 곳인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수련회 관련 정보가 더 필요하겠어요.
여보세요, 입원실입니다.
저는 지금 위장 중입니다. 수련회 최신 정보를 습득할 만한 곳은 모든 강줄기가 합수되는 이곳 임원실만한 곳이 없지요. 임원실에 서식하는 지도자 개체들이 지금 수련회를 위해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수상하군요. 제가 조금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대장 호랑이가 무언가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 봐야겠어요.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아이, 발냄새. 지도자 개체들이 머리를 싸매고 열정적으로 토론을 하고 있군요. 무슨 말들이 오고 가는지 자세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도랑 말씀을 좀 집중적으로
신자 새내기 오십 퍼센트.
달려가! 수련회 야식 우리 미리 먹어보러 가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기도 열 시간, 찬양 열 시간 하면 되겠네요.
아, 추진해서 우리 그러면
하, 사실은 요새 이리저리 치여서 주일만 지킬 뿐 하나님을 잊고 살았는데 다시 복음으로 충만한 일상이 되는 계기를 수련회를 통해 마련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아, 아, 아니! 지금 저기서 임원 맹수들이 수련회 선접수를 받고 있어요. 무방비 상태에서 저들과 마주치다가 어떤 회유를 당할지 모릅니다. 이럴 땐 낮은 포복으로 맹수의 눈에 띄지 않도록 지나가야 합니다. 아, 임원이 절 발견했어요. 어서 낮은 포복으로 숨어야겠어요. 낮은 포복 덕분에 포식자의 매서운 눈을 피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역시 야생 같은 일상은 저를 호락호락 놔주질 않습니다. 과연 제가 올해도 수련회를 무사히 갈 수 없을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다 보면 기적은 일어나겠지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가득한 그곳에서 은혜 받을 생각을 하니 벌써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여러분, 수련회에서 꼭 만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반갑습니다. 강명식입니다. 이번 청년 수련회 때 함께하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요. 하나님이 주신 노래들 또 간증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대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그때 꼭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비전교회 안희한 목사입니다. 어, 조만간 여러분을 만나게 될 텐데 기대하는 마음이 큽니다. 어, 여러분 속에 성령의 불이 붙어서 저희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기도 많이 하는 청년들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불로 타오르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날 향해 부르네.